뭐 래미안 측에서는 책임은 안 지는 거죠?
그죠. 저희가 이렇게 책임져 드리는 건 아니고 저희가 해드리는 건 그거에 대한 안내예요.
푸르지오가 정확히 말하면 거짓말한 건 없어. 그치만 도의적인 책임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 개인적으로. 대박이야.
뭐가 대박이야, 그렇게.
클라베 안심분양제가 떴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나는 약간 옵션에 빗대어서 설명했어. 약간 풋옵션처럼 내가 가격이 떨어졌을 때조차도 원하는 가격에 팔 수 있는 권리.
8개월 이내에 무조건 환불해준다.
그치, 그치. 가격이 떨어지면은 제 가격에 매입을 해주니까 좋고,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가니까 좋고.
분양가랑 취득세까지 돌려준다는 거야.
고객님께서 처분을 원하시면 분양가에 취득세까지 해서 그대로 매입하는 조건으로 진행이 되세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내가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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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지 한번 물어봤다.
어, 어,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시기에 18개월 아니면 무조건 환불해준다는 거야.
어, 어, 어.
매도 청구권이라고 할게요. 제가 쉽게 말해서. 매도 청구권을 정말 아무 조건 없이 그냥 내 원하는 대로 8개월 때까지 청구한다는 말이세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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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회사 입장에서는 내려갈 수 있는 여지가 없기 때문에 안심단지로 선정을 한 것 같아요.
근데 내가 그래서 물어봤어. 아니 이렇게 하면은 나 같으면 18개월을 하고 그냥 살고,
살다가 그냥 분양가 다시 그대로 돌려받고 난 나올 것 같다.
고객님께서는 이제 쉽게 언제든지 던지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손해보실 부분은 없으신 거죠?
조건이 없는 게 말이 안 돼서 제가 악용을 할 수 있잖아요, 사람들이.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보자마자 그러면은 18개월 살고 그냥 난 그냥.
네. 네, 맞아요.
그치?
전세보다 좋은 거야.
전세보다 좋아. 이거는 원금은 무조건 보존되는 게임이잖아. 심지어 취득세 뭐 4 정도도 안 내도 되잖아.
그니까 고지고대로만 딱 들으면은 이거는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야. 왜냐면 나는 그냥 구매해놓고 오르면은 팔고 심지어 보합이거나 떨어지면 그냥 바로 환불하면 되잖아.
어, 어, 어. 그냥 다시 되돌리면 되니까.
내가 처음 듣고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잖아.
어, 어,
근데 알고 보니까 문자에 적혀져 있지 않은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었어.
어,
두 가지 사실을 알면은 막 무조건 환불해 주는 거다, 이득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야.
어. 그게 뭔데? 네.
첫 번째는 보험료를 내야 된대.
어, 어. 보험료가 얼만데?
200만 원, 200, 300만 원인데 일단 말을 안 해줬잖아.
그래서, 아,
보험 상품 같은 건데 보험 상품이면 보험료가 있을 거 아니냐, 이거 누가 내주는 거냐, 고객님들이 내셔야 되는 거고.
어, 어,
그제서야 문자상에는 전혀 그런 표현이 없었잖아.
아,
그럼 이 보험 비용을 이제 래미안에서 내주고 있는 건가요?
아니요, 보험 비용은 보험비는 이제 계약하시고 희망하시는 분들께서 지불을 하시는 거예요.
아, 잠깐만. 이 보험비를 지급을 해야 돼요?
네네. 네, 보험비를 내고 보험을 가입하는 겁니다.
정보 불충분인 거지. 막상 2, 300만 원이 든다를 미리 말했어야지.
음.
약간 중고차 좀 심하게 말하면 허위 광고일 수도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아, 중고차. 음,
두 번째도 또 중요한 사실이 있어.
뭔데?
환불을 할 때 보험사도 중요할 거 아니야. 보험사가 믿을 만한지 안 믿을 만한지.
아, 진짜 보험사가 껴? 아, 그 안심분양제를 쉽게 말하면 보험에 빗댈 수 있지만 금융감독원이나 금융위에서 지정한 보험사, 보험기관 이런 데가 개입하는 건 아니다.
정확히 말하면 스타트업이 제공하는 서비스야.
어?
환불을 직접 해주는 업체가 있을 거 아니야. 푸르지오가 환급을 해주는 게 아니야.
환불을 해주는 게 아니라 제3의 기관이 환불을 해준다라는 거네.
그치. 문제는 이 보험회사가 되게 유명한 회사야.
헐.
뭐 삼성,
막 삼성생, 농협, 손보, 빠방한, 어.
여의도에 되게 탄탄한 그런 회사야. 그러면 당연히 믿을만하고 200만 원 정도 낼 수 있지. 내가 알아봤어. 한국자산매입이라는 회사야.
한국 자산 매입 좋아 보이는데.
이름 들어보면 되게 한국자산관리공사처럼 뭔가
맞아. 원래 한국 들어가면 약간 공기업 같고 공공기관 아니야?
아니고 무슨 한 스타트업이고 작년에 처음 런치를 했어.
그럼 재무제표는 있어?
작년 재무제표도 인터넷에는 안 나와.
다트 이런 데도 안 나오고?
다트 이런 데는 당연히 안 나오고 직원이 5명, 6명밖에 안 돼.
푸르지오가 건설사가 돈을 돌려주겠다는 게 아니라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법적 분쟁은 소비자와 이 한국 자산 매입 이거야?
만약 한국자산매입이라는 회사가 망했다? 그러면은 푸르지오는 책임을 안 져. 전화를 해서 물어보니까 그제서야 아, 우리는 단순히 그냥 정보 중개만 하는 거다 라고 발을 빼더라고.
한국 자산 매입 좀 알아보니까 스타트업이더라고요, 보니까. 만약에 이제 이 기업이 없어지면 뭐 래미안 측에서는 뭐 책임은 안 지는 거죠?
그죠? 저희가 이렇게 책임져 드리는 건 아니고 저희가 해드리는 건 그거에 대한 안내예요.
네.
이러한 기능들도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살펴보세요라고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지 이게 있으니까 무조건 계약하셔도 됩니다.
아.
저희는 이렇게 해드리진 않아요.
심지어 내가 이 스타트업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봤다. 첫 번째는 21년도 11월 개업이야. 이제 겨우 1년차 스타트업이야. 이 스타트업이 클라베뉴 가격이 떨어지면은 환불을 해준다고 나선 거야. 두 번째는 검색 기반이라서 모르겠지만 한 4, 5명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심지어 근데 작년에 퇴사자는 2명 있어.
어. 충격적이다.
세 번째는 매출이랑 자산 규모인데 매출은 일단 나오지도 않았고 자산 규모는 한 5억 정도는 되는 것 같아. 근데 5억 가지고 이거 클라베뉴 이거 막을 수 있나?
어떻게 그런 비즈니스 모델은 있어? 그러니까 이거 말고 다른 <laughs> 사업 부문이 있어서 다른 데서 수익을 창출해가지고 이걸 메꿔줄 수 있는 거야?
비즈니스 이게 첫 사업인 것 같아. 이게 첫 케이스. 헤지라는 상품이거든. I did it. 헤지를 했다라는 상품인데 그걸 클라베뉴에 적용을 했는데 클라베뉴가 첫 상품인 것 같아.
아,
결과적으로는 환불을 해본 경험이 없다.
아,
비즈니스 모델로 첫 번째 시범 사례다는 거지.
헐,
이게 만약에 18개월 뒤에 클라베뉴가 하락을 해서 환불 청구권을 한다면 이거 진짜 모르는 거야. 또 있어. 회사 위치가 어딘지 알아? 스파크라는 공유 오피스. 강남의 공유 오피스 공간 하나 빌려서 하고 있는 것 같아. 물론 이 기업이 나쁘다라는 건 아니야. 혁신 서비스도 선정이 됐고 팁스라는 유명한 투자 콘테스트가 있거든. 그런 데서 선정이 되긴 됐어. 사실 팁스 선정 진짜 대단한 거긴 하거든. 스타트업 측면에서 알아주는 창업 지원 콘테스트.
봐. 정말 좋은 아이디어네요. 이런 거 해가지고 선발이 된 거야.
그치 그치.
정말 사업 모델도 좋고 뭐 비즈니스적으로 봤을 때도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겠구나. 가능성을 인정받아 선정됐다는 게.
유망성이 있다. 유망성이 있는 기업이라고 인정을 받은 거긴 한데 사실 팁스 선정되고도 망하는 데 많거든.
어, 어.
무조건 뭐 탄탄대로 아니란 말이야. 마지막으로 하나 더 충격적인 걸 발견했어.
뭔데?
기사를 보다 보니까 SGI
어, 서울보증보험.
SGI 보증보험이 한국자산매입의 해지해지라는 상품을 보증했다는 거야.
어. 그 좋은 거네.
뭐 좋은 거지. 이거 엄청
SGI는 전세보증도 하고 사보증기관 중에는 굉장히 유명한 기관.
예금보험공사가 자회사라서 거의 사실 공기업처럼 탄탄한 기업이잖아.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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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그 기사를 클릭해봤더니 에러가 뜨는 거야. 빈칸이 떠 아예. 그래서 다음 기사를 찾아봤다.
<gasps>
정정보도가 난 거야. 한국자산매입이라는 회사에서 SGI가 우리를 인정해줬다, 이런 식으로 기사를 냈는데 SGI가 우리는 그런 적이 없다, 정정보도가 나갔어.
근데 그런 적이 없다?
물론 이게 착각일 수도 있겠지. 근데 기사상에서는 한국자산매입이라는 회사가 우리는 SGI 보증을 받았어 라고 말을 했는데 SGI가 확인하고 정정보도를 낸 거지. 이게 나쁘다는 말은 아니야.
네?
이 회사가 못 믿겠다 뭐 이런 건 아닌 거라는 걸 알아.
그러니까 주관적 판단은 각자의 몫인데
왜냐면 푸르지오가 정확히 말하면 거짓말한 건 없어. 그치만 도의적인 책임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 개인적으로는.
실제로 건설사가 리스크를 지는 부분은 없는 거네. 그냥 비용은 소비자가 내고
연결만 해준다 이거야. 정보 미제공 정도라고 표현을 할게. 이거 보시는 사람들이 알아서 판단을 하면 되는 거고, 결론은 이거야.
분들이 알아서 판단.
이 안심분양제 때문에 사실 솔깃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야. 근데 이 기업이 내가 뭐 나쁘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이 기업에 대한 정보를 알고서 신뢰성이 있는지는 그거는 한 번 더 검색을 해보시고 계약을 하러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처음부터 안 건 아니고 한 두 번, 세 번 전화해가지고 여러 번 전화해 이거 맞아요?
찾다 보니까. 아,
이거 맞아요? 하면서 겨우 알아낸 거거든. 많은 사람들이 정말 모를 거야. 안심보장 때문에 계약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품에 대해서 정말 한 번 더 알아보시고 계약을 하셨으면 좋겠다.
오늘 무조건 찍어야 된다고. 제가 오늘 월요일이라 진짜 힘들었거든요. 자꾸 저렇게 오늘 무조건 찍어야 된다, 찍어야 된다.
나는 진짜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잘 알아보시고 넣으시길 바랍니다. 아, 충격이 가시지 않았어요.